안녕하세요. 서천어부입니다. 아, 약 삼 주간 저 포항과 부산을 다녀왔더니 이렇게 풀이 <laughs> 자라 있습니다. 가기 전에 빙초산을 좀 뿌려 가지고 한번 죽여서 그렇지, 그렇지 않으면 훨씬 풀이 많이 났을 거예요. 자, 여기 진입로. 야, 아까 제가 이 호박 넝쿨을 그 좀 치웠거든요. 저쪽으로. 이 넝쿨이 이, 이 길 대문 앞까지 쫙 뻗어 있더라고요. 아우, 우리 석이, 아이고, 야옹이, мя우, 야옹아, 야옹, 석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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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석이야. 송이하고 석이 두 마리가 있었는데 한 마리가 없어졌대요. 동네 아는 분에게 아침 저녁으로 좀 사료 좀 주시라고 부탁을 드리고 갔는데 주셨는데 어, 며칠 후부터 어, 송이 한 마리 그 암컷이 사라졌어요. 에이고, 그래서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. 자, 여기 보세요. 여기 가기 전에는 뭐 하, 콩도 이렇게 자라진 않았는데 저희 콩은 아닙니다. 엄청나죠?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저희 텃밭, 텃밭에 풀이 이렇게 자랐어. 아, 아, 밤나무도 많이 자랐고요. 슈. 자, 텃밭에 토마토들, 우와, 이제 따먹을 수 있겠어요. 빨갛게 여기저기 보이죠? 예, 방울토마토도 보이고 큰 토마토도 보입니다. 그래서 옥수수도 많이 컸고요. 자, 집으로 들어가면 뭐 마당은 뭐 그렇고, 여기 풀인가 난초인가 제가 아는 분이 난초라고 하는데 난초가 이렇게 컸어요. 우와, 배는 큰 것 같아. 와, 다른 건 다 같습니다. 아, 이제 또 불도 뽑고 또 짐도 정리 좀 하려고 합니다. 곧 다시 소식 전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서천어부였습니다.